고양이들 먹방이에요. 저희 고양이들이 상자를 많이 뜯어놔가지고 상자 조각이 있어요. 이 아이는 점순이었고 얘는 짤꼬라고 합니다. 이 옆에 노란 아이는 노랑이에요. 얘는 하양이에요. 얘는 흰 줄이 있어서 흰줄이라고 합니다. 밥 안 먹고 어디 가니 너네? 이 아이가 점순인데 이 고등어들의 엄마예요. 이 아이는 애교 많고 순한 지섭이랍니다. 눈이 소지섭을 닮은 것 같아서 지섭이라고 지었는데 눈이 안 보이네요. 고양이들. 얘는 7, 8살 추정되고 얘네들도 7살은 된 것 같아요. 저희 야옹이들은 다 나이가 많아요. 근데 얼굴은 동안이랍니다. 얼굴은 동안인데. 지섭아, 얼굴 좀 보여줘봐. <laughs> 지금 흰줄이가 저를 툭 치고 갔어요. 우리 야옹이들이 점순이 얘가 엄마인데, 얘가 호텔 앞에 정원에 화단에 살았는데 임신을 했는데 호텔 사장님이 고양이를 갖다 버리라고 했다고 거기 직원분이 저한테 연락을 하셔가지고 제가 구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점순이하고 고등어 아가들이 저희 집에 와서 태어났답니다. 우리 점순이가 그래서 길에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고등어 이쁜 아가들이 태어났어요. 근데 벌써 얘네도 7살이랍니다. 저희 집은 제일 어린애가 한 5살인 것 같아요. 점순아, 고생이 많았어. 코에 점이 나서 점순이에요.
밥 먹고 있는 축복이는 원래 점순이랑 살던 친구인데 아직도 못 만지게 한답니다. 벌써 같이 산 지가 8년째입니다. 고양이들을 키우다가 공원 같은 데 버려가지고 제가 저희 동네에서만 구조해서 키운 아이가 한솔이, 축복이, 한솔이, 행복이, 까미, 예, 이렇게 세 마리예요. 지금은 다른 방에 있어요. 고양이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길에서 사는 야옹이 쫓아내지 말아주세요.